소뚜레바위가 있는 곳까지 차가 올 수는 있는데 물이 많이 들어왔을 때는 상당히 난처한 상황에 봉착할 수도 있습니다. 서산 태안 안면도를 많이 돌아다녀 봤지만 이처럼 상당히 멋있는 것은 또 처음입니다. 이와 유사한 곳은 몇 군데 더 있는데 그건 차후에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바위 속을 한번 통과를 해볼까요? 야, 좋다. 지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위에서 뭐가 떨어질 것 같아요. 소코뚜레바위 뒷부분입니다.